인천시 교육청이 지난해 과대, 과밀학급 전수조사에 이어 올해 과소학급에 대한 전수조사에 착수했습니다. 시교육청은 최근 1차적으로 초중고 510개 교를 대상으로 여유교실 현황을 파악하고 그중 과소학급에 대한 전수조사를 실시한다고 밝혔는데요. 이번 조사 대상은 최근 5년 전보다 일반 학급이 초등 8학급 이상, 중등 6학급 이상 감소된 학교로 초등 23개교, 중고등학교 26개교 등 총 49개교입니다. 시교육청은 이번 조사에서 학교장 및 학부모 면담을 통해 학급 감소에 따른 애로사항을 청취하고 학교나 주민들의 여유교실 활용 희망서 파악 등 다양한 의견을 수렴해 원도심과 구도심 학교 활성화 계획 수립에 적극 반영할 예정입니다. 또한 이번 사업은 학생수 감소에 따른 원도심과 구도심 학교 살리기의 일환으로 여유교실을 활용한 학생 자치활동 강화 방안이나 주민 편의시설 확충 등 향후 다양한 사업이 시행될 계획인데요. 시교육청 관계자는 신도시뿐만이 아니라 구도심과 원도심의 학교에도 새로운 활기를 불어넣고 교육 여건을 개선하고자 이번 사업을 실시하게 됐다며 이번 사업을 통해 학생과 학부모, 지역 주민이 함께 만들어가는 마을 공동체적 학교 문화가 조성되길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